고품격 날라리 방송 한준희 장지현의 원투펀치 이백오십구 화 일 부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이 한국 축구 팬들 이십 세 이하 월드컵 보면서 속이 뻥뻥 뚫리시죠.
네.
아주 사이다 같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이다요.
사이다요?
네.
네.
<laughs> 그 내용도 좋고요. 결과는 더 좋습니다.
네.
이제 골도 많이 나오고 경기도 이기고 또 우리가 속한 A조에서 가장 먼저 십육 강을 확정 졌습니다. 자, 두 분은 경기 지켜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우리가 기니전, 아르헨티나전 이 두 경기 한 상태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다양한 이제 축구를 구성하는 요소들을 고려했을 때 우리가 상당 부분에서 오히려 상대 팀들보다 우위에 있는 요소들이 대부분이었다.
음.
기술적으로 이승우만큼의 플레이를 보여준 아르헨티나 공격수가 없어요. 그리고 줄스 케이타 같은 선수 막 뭐 혼자서 showing을 하려고 이제 노력을 많이 하지만 그 전체적인 어떤 전술적인 지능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보면은 또 이승우, 백승호, 조영욱 선수보다 나을 게 없어요. 그리고 신태용 감독이 지금 어, 활용하고 있는 어떤 약간 견실함을 추구하면서도 상대의 아픈 곳을 찌르는 그 전술적인 국면들도 그렇고 전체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굉장히 지금 좋은 축구를 하고 있다. 사실 뭐 승리를 하고 올라가고 이것도 중요하지만 또 내용적으로나 어떤 골 결정력이라든가 이런 절묘한 플레이 이런 것들을 사실 우리 많은 축구 팬들이 바라왔던 거 아닙니까, 여태까지? 이번에 또 아르헨티나전에서 보여준 그 수비 다 제치고 골키퍼까지 넘기는 그 플레이 이런 것들을 보면 그 아까 사이다라는 말씀하셨습니다만 보고 싶어 했던 여태까지 우리가 많이 그 바람하지 않아왔던 그런 플레이들을 지금 이 어린 선수들이 보여주고 있으니까 그야말로 뭐 아주 기분 좋은 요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잘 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 잘하기를 바래왔는데 그것보다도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팔십 년대 뭐 우리가 멕시코 월드컵 처음 나갔을 때, 그리고 구십 년대 한 초중반까지만 해도 우리 공격수들이 그래도 저돌성이 있었어요. 슈팅도 좀 아끼지 않고 중거리 슈팅도 사실 과거에 그 월드컵 본선 경기들 보면 많이 시도를 합니다. 찬스만 넣으면 슈팅. 우리나라 축구하면은 그래도 스피드도 측면에서 빠르지만 공격수들은 좀 공격수다운 면모들이 있었는데, 사실 언젠가부터 우리나라 축구가 무언가 자꾸 소극적으로 변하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책임 회피성 백패스가 워낙 많아지고 슈팅을 뭐 거의 한 개도 못 때리고 나오는 최전방 공격수도 생기고, 이게 사...
아니면 또 측면에서도 묻지마 크로스, 어, 책임 전가성 또 부정확한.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언제부턴가 우리는 자꾸 대표팀 경기에서 실수하지 말아야지, 뭐 하지, 이런 게 있는데, 저는 사실 이번에 그 기니전도 경기 전날 선수들 훈련하는 과정을 이렇게 보고 또 선수들하고도 분위기를 좀 익혀보고, 지금 이 선수들은요 우리가 제일 잘해요.
어.
일단 자신감이 있어요. 자신감이 있다 보니까 신태용 감독도 선수들한테 그런 얘기들을 하지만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무언가 패스도 그렇고 공격 전환이 되고 뭐 할 때 선수들이 상당히 적극적이고 빠르게 어, 자신의 어떤 의사를 적극적으로 수행하려는 그런 노력들이 보여요. 공격적인 그런 능력에 있어서도 어, 일단 좋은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고요. 과거에 우리 선배들에 비해서, 이 선수들의 선배들에 비해서 전술적인 요구에 대한 캐치가 상당히 빨라요.
네.
자유롭게 공간 영역을 확보를 해서 움직임을 가져가 줄 때 커버 플레이나 뭐 이런 것들의 움직임들을 보면 이렇게 짧은 시간에 훈련을 했는데도요. 특히 쓰리백 훈련도 아주 짧은 시간에 했는데도 금방 캐치가 된다 그럽니다. 해외 축구도 많이 보고 이 선수들은 이미 아 전술적으로 무엇을 요구하는지에 대한 이해도가 그 과거 그 연령별 어떤 대표팀보다도 이해도가 빠른 것 같아요.
받아들이는 이해도와 실행도가 또 다른 거예요.
맞습니다.
예.
네.
자기가 이미지로 이미 이 이미지 트레이닝, 트레이닝이라고 미리 그려놓고 있었던 장면들이 그만큼 어려서부터 더 많다는 얘기죠.
맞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벌써 기니전도요. 선수들의 그 유기적인 움직임이 경기 초반은 약간 탐색전이 있었습니다. 벌써 그 이후부터 야 들어가자 시작을 하니까 움직임 자체 기니 선수들이 따라잡지를 못하더라고요. 상당히 유기적으로 움직여주는데도 거기에 대한 커버 플레이가 아주 잘 돼요. 선수들이 그 위치에 대한 커버 플레이, 본인들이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 짧은 시간에도 아주 어, 이해도가 빠르고 전술적인 움직임도 좋다. 앞으로도 좋은 내용을 계속 보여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한국 축구 얘기하면 항상 했던 말이 최근에 변화가 필요하다, 변화가 필요하다 그런데 그 변화가 여기서 좀 잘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두 경기 이기면서 최상의 시나리오로 일찌감치 십육 강을 확정 졌고요. 지금 한 경기를 남겨두고 있는데 잉글랜드와의 경기를 지금 남겨두고 있어요.
네.
저도 사실 십육 강은 갑니다. 뭐 최상의 시나리오죠, 어떻게 보면은.
그렇죠. 네. 지금 우리 대표팀은 사실 목표가 십육 강이 아니에요.
그렇죠.
네. 우리는 지금 사 강 내심 뭐 결승까지도 지금 욕심을 내고 있고 현재 전력이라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주전 선수들은 이승우, 백승호 선수는 또 체력적으로 이번 경기에 휴식을 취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강지훈 선수가 됐던 하승운 선수가 됐던 또는 한찬희 선수가 됐던 또는 임민혁 선수가 됐던 어쨌든 간에 이 선수들 분명히 나와서 또 좋은 기량 보여줄
하승운 선수. 예.
네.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상대 잉글랜드도 사실상 토너먼트 진출은 거의 확정됐다고 보여져요. 네, 여러 뭐 득실차나 여러 상황을 고려해봐도 다른 팀 상황을 고려해봤을 때, 그리고 잉글랜드가 이번 대회에 또 전체적으로 그렇게까지 베스트 십일 놓고 또 후보군이 있고 그렇진 않습니다. 네, 부분적으로 선수들의 고려, 기량이 윙어들, 중앙 미드필더들, 좋은 선수들이 고른 기량으로 다 배치가 돼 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로테이션을 아마 잉글랜드도 할 겁니다.
네.
그런 상황에서 어, 우리가 역시 잉글랜드를 상대하는데 제가 뭐 두 경기 잉글랜드 우리와의 앞선 경기 같이 경기장에서 이렇게 보니까요.
어떠셨나요?
예, 충분히 잘할 수 있으라고 봅니다.
할만하다는 얘기죠.
네.
네.
자, 지금 로테이션을 아마 가동을 하겠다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네.
잉글랜드도 아마 로테이션이 될 거예요. 네,
그럼 우리 또 이제 이승우 선수나 뭐 백승호 선수나 아마 벤치에서 시작을 할 가능성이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어도 거의 확정이 확실시 되고 있나요, 지금?
그렇겠죠. 뭐 그거는 이미 신태용 감독도 인터뷰에서 밝혔기 때문에요.
네.
네, 백 퍼센트라고 봐도 무방하고요.
네.
조커로 조금 다시 또 경기 간격을 유지하는 차원에서 내보내느냐 아니면 아예 쉬게 해주냐 뭐 그런 정도의 차이가 되겠죠.
이번 잉글랜드전에 가장 이제 흥미로운 주목해야 될 포인트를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신태용 감독이 그 올림픽 때나 그 이전에 또 카타르 대회 때나 또 더 이전에 그 대-, 국가대표 평가전이나 이런 데서 보면 상대에 따라서 이 전술이 다 조금 조금씩 바뀌어요. 그래서 이제 잉글랜드에 대해서도 제가 봤을 때는 신태용 감독이 분명히 장단점이 지금 파악이 됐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신태용 감독이 상대 맞춤형 여태까지 쓰지 않았던 또 다른 전술을 보여줄 수도 있다. 아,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런 게 나왔을 때는 아주 더더욱 이제 흥미롭게 또 이 다른 포메이션이라든가 또 다른 전술이 나왔을 때 이것이 어느 정도 또 성공적으로 들어맞느냐를 보시는 것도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좋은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가 될 것 같고, 그리고 우리가 평가전은 정말 잘했던 것 같아요. 온두라스, 잠비아, 에콰도르에다가 포르투갈, 우루과이, 세네갈까지 이어지는 이게 저는 굉장히 효과가 있었다고 봅니다. 우리가 신태용 감독의 지휘봉 잡아서 어, 별로 어, 길지 않은 시간이었지만 그 사이에 상대했던 나라들이 정말 영향가가 있었고, 또 신태용 감독이 이런 상대를 상대로는 또 이렇게, 저런 상대를 상대로는 또 저렇게, 이런 것을 충분히 해볼 수 있는 아주 가치 있는 실험의 기회를 맞이했었다는 것이 지금 이 조별리그 들어와서 우리의 성공에는 상당히 또 바탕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자, 잉글랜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나올까요? 잉글랜드도 힘을 많이 빼고 나올 것 같은데.
잉글랜드는 폴 심슨 감독이 약간 이제 구식 축구예요, 사실은. 엄밀히 얘기하면요. 네, 잉글랜드 예전 지역 방어 형태 그냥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냥 전체적인 느낌이 그 잉글랜드 전통이 그대로 배어 나오더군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내려섰을 때 지역 방어 형태로 두 줄 라인이 이제 형성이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타이트한 압박은 사실상 별로 없습니다. 네, 그리고 공수전환 자체도 공격으로 전환될 때도 뭐 수비 라인이 아주 타이트하게 쫙 끌고 올라와서 하는 팀도 아니에요. 네, 그래서 전체적인 간격도 공수전환 시에는 조금 벌어지는 부분도 있고요. 또 공수 밸런스는 안정적으로 지역을 확보하면서 유지를 하고 있는 팀이긴 합니다. 포백 라인과 미드필더, 이선 라인 사이에서 유기적인 스위칭, 윙포워드들과 또 미드필더들도 우리 멀티플레이어들이 대부분 많기 때문에 그 선수들이 아주 유기적인 스위치를 통해서 상대를, 상대가 안정적인 지역을 점유하고 있다고 해도 그 밸런스를 깨트릴 수 있는 그러한 훌, 움직임, 네, 그것들을 아주 적극적으로 가져가기 아주 좋은 팀이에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공략을 잘 했으면 좋겠고, 우리가 대체적으로 근데 워낙 뭐 잉글랜드가 공수전환이 그렇게 빠른 스타일은 아니고요. 때려놓고 붙여줘서 윙어들의 어떤 일 대일 능력, 또 솔랑케가 이제 지지해주면 거기서부터 이제 게임을 풀어나가서 개인 능력에 좀 많이 의존하는 공격은 루트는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수비로 이제 전환이 될 때도 역시 측면 수비수로 뭐 우찬양 같은 선수들에게 다시 또 기회를 주겠지만 커버 플레이를 미드필더들이 또 할 수 있는 그러한 훈련도 협력 수비죠. 여기 특히 루크먼 선수는 아주 개인 기술이 좋고요. 돌파에 능한 선수입니다. 그리고 솔랑케 선수는 파괴력이 있고요. 네. 이런 선수들을 협력 수비로 잡아낼 수 있는 이런 훈련 또한 이 경기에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잘 공수해서 어, 유지가 된다면 잉글랜드에게도 충분히 이길 수가 있고 또 우리에게도 전술적으로 좋은 학습 효과를 또 만들 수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제가 봤을 때는 잉글랜드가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전체적으로 아주 템포가 빠른 팀은 아니고, 그리고 전통 잉글랜드식의 단조로움도 어느 정도 상당히 노출을 지금 하고 있는 팀이에요.
네, 네.
그런데 이 이른바 그 타이밍 빠른 크로스, 얼리 크로스로 제공권 공격 이런 걸 또 상당히 좋아하는 팀 같아요, 이 팀도. 그래서 어, 상대가 측면에 우리와 조금 먼 거리에 떨어져 있더라도 편안하고 정확한 크로스가 올라오지는 못하게 우리가 수비를 잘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잉글랜드의 좀 단점 중에 하나는 그 토모리 선수의 아주 어, 어처구니 없는 자책골도 하나 나오긴 했습니다만 <laughs>
아유, 진짜 창피해 죽는 줄 알았어요.
아, 잉글랜드 수비수들이요.
네.
네.
어, 사실 뭐 수비수들만 그런 건 아니고 잉글랜드가 전통적으로 좀 그런 게 있습니다만, 뭐냐면 약간 잉글랜드 선수들이 전통적으로 동작이 좀 커요. 뭔가 그 토모리 선수가 그때 자책골을 넣는 순간에도 사실 골키퍼한테 주는데 그렇게 강렬하고 큰 동작으로 패스를 할 필요는 없거든요. 그런데 잉글랜드 선수들이 약간 기본적으로 수비수들도 동작이 좀 크고 높은 지역까지 잉글랜드가 올라와 있을 때 수비로 전환되는, 수비로 돌아서는 속도들은 약간씩 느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공격을 할 때는 기본적으로 어, 상대의 동작이 좀 크다는 것을 활용하면 우리의 드리블에, 우리의 드리블이 능한 선수들을 활용을 해서 좀 상대의 동작을 예측을 하고 상대 선수들이 좀 동작이 크게 발이 나오거나 하는 장면들이 있는데, 이런 데서 우리가 또 어, 좋은 공간에서 이제 파울 같은 걸 얻어내면 좋을 것이고, 그러니까 과감한 드리블 돌파를 하되 상대의 수비 동작을 좀 읽는 움직임을 우리도 좀 공격 시에 해줄 필요가 있다는 생각. 그리고 말씀드렸던 대로 어, 높은 지역까지 올라온 상황에서는 수비로 돌아서는 속도가 좀 늦기 때문에 상대의 뒷공간을 계속 괴롭히는 움직임. 아까 장 의원님이 우리 조영욱 선수 움직임에 아르헨티나 수비수들도 상당한 부담을 느꼈다고 하는데, 우리를 상대로는 조금 더 높은 지역으로 그래도 올라오면서 공격하는 흐름들이 분명히 좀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역시 상대 수비에 돌아서는 동작이 늦다는 거를 우리가 십 분 활용해서 뒷공간을 파고드는 역시 그러한 공략법이 우리로서는 가장 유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솔터나 토모리 선수들이 리저브 경기에서 같이 호흡도 많이 맞춰보긴 했습니다만 상대 팀 매치를 하는 선수들이 공격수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공격에 벌써 세 명이 있죠. 하승운 선수도 기술이 있거든요. 있고 강지훈 선수는 득점력이 있고 많이 움직여주면서 미드필더 세 명이 또 유기적으로 같이 공격에 가담을 해서 배후 침투 움직임이나 여러 가지 부분들을 가져갈 때 막 혼란스럽게 하면요, 이 선수들이 정신을 좀 못 차리는 성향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혼란스럽게 해주는 그런 경험들을, 그런 공격들을 많이 안 접해봤어요.
혼란스럽게 해야 된다는 거죠? 네.
배후 공간 침투를 많이 적극적으로 수행을 하면서 이 선수들을 좀 혼란스럽게 해줘야 돼요. 수비 숫자가 적고 일 대일 상황 이런 것들은 수비를 잘하는 선수들이에요. 아주 벌떼처럼 공격할 때는 세 명이 됐던 삼자던 또는 뭐 측면으로 같이 전개가 되는 루트든 간에 흔들어라 많이. 예, 흔들면 이 선수들 분명히 실수합니다.
혼란스럽게 해라.
실수가 나오거나 분명히 공간 밸런스가 좀 깨지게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아마 그런 플레이들을 잘 할 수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상대가 높은 지역으로 올라왔을 때는 약간 우리가 아르헨티나전처럼 실리적인 운영을 하더라도 뒷공간을 저돌적으로 파고드는 선수들을 하나 이상, 그러니까 뭐 두 명이면 좋겠고 그 정도의 선수들을 뒷공간으로 계속 교란을 시키게 되면은 우리가 분명히 이게 뭐 한두 번은 옵사이드 걸릴 수도 있겠지만 분명히 저는 좋은 기회가 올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그리고 이번 경기는 아마 지금 뭐 기사를 잠깐 보니까 루이스 쿡 선수가 몸 상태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네, 아마 쿡 선수를 쉬게 해줄 거예요.
쿡 선수는 한 번쯤 쉬게 해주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나일스 선수가 아마 중앙 쪽 밸런스를 잡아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메이틀란 나일스 선수, 예.
우리 아스날 선수.
아스날 선수. 네.
예. 근데 전체적으로 쿡 선수가 상당히 패스가 좋고 킥이 좋고 안정적인 좀 중심을 잡아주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나일스도 물론 좋은 선수입니다만 우리가 그런 또 협력 압박 것들을 이 차 플레이들을 좀 잘 할 수 있으면 실수를 또 유발시키면서 좋은 역습 찬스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잉글랜드전 기대가 큽니다. 한 의원님 말씀해 주셨다시피 잉글랜드가 이렇게 공수전에 빠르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냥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는 스타일이고 그렇게 이번 대회에 또 무리하게 막 하는 운영도 아니에요. 기니전 전날 숙소에서 선수들 잠깐 보고 관계자하고도 잠깐 얘기를 해봤는데 이번 대회에 물론 동, 목표가 있고 동기부여는 있습니다만 그렇게 막, 막 이렇게 하진 않을 거예요.
네.
저는 이번 경기는 키 플레이어가 저는 하승운 선수라고 봅니다.
아, 하승운 선수.
네, 예, 조영욱 선수의 지금 뒷공간 돌파 플레이는 사실상 이제는 잉글랜드도 뭐 우리에 대해서 전혀 연구를 안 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는 않기 때문에, 아니, 있던 경기만 보더라도 지금 연구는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저는 조영욱 선수에 대한 경계심은 좀 높을 것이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조영욱 선수 쪽으로 좀 수비가 쏠릴 적에 하승운 선수가 뒤로 파고 들어가는 게 되면은 어, 망외의 소득을 얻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저는 이번 두 경기 지켜보면서 아, 이 어린 선수들이 참 재밌게 경기를 한다. 본인들도 참 즐거워하는 게 느껴졌는데 일단 저희가 일 차 목표인 십육 강 진출 이뤄냈잖아요. 그럼 부담감이 훨씬 없잖아요.
야, 진짜 오늘 이 원투펀치를 이렇게 여유롭게 프리뷰할 거라고는 제가 생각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없잖아요. 네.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아주 절체절명에 막 전술판 갖다 놓고 잉글랜드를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뭐 <laughs>
그러니까요. 네, 네, 네. 그렇게 안 해도 되고, 네, 사실
그러니까 오히려 잉글랜드를 상대로 실험해봐라. 전술적인 실험을 할 수 있는 팀이다라고까지 얘기가 나왔잖아요.
그럼요. 네.
그러면 이 선수들이, 우리 선수들이 얼마나 또 재미있게 자신감 있게 경기를 할까, 저는 일단 그게 너무 기대가 돼요.
그렇죠. 그리고 사실은 벤치에 있던 선수들이 나와서 좋은 플레이를 하는 것도 토너먼트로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상당히 중요해요.
승패를 떠나서.
반드시 필요하죠.
반드시 필요하고 팀 간의 어떤 선수들끼리 어떤 경쟁력, 동기부여 차원도 있습니다만 결국은 우리가 이번 대회 경고받은 선수들도 있잖아요.
예. 네.
조영욱 선수 경고 한 장 있죠. 또 누군가요? 이상헌 선수인가요?
네.
아마 두 선수는 빼줄 겁니다. 경고가 또 있기 때문에. 두 장 받으면은 다음 경기를 못 나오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그런 과정에서 뭐 의외의 상황들이 발생이 되고 또 의외의 경고 누적자가 발생이 되고 여러 상황에서 결국은 조커 자원들이 지금 컨디션 관리를 해놔야 되고 또, 또 어린 선수들이기 때문에 조커 자원들이 가서 조커라고 하긴 뭐하집니다만 선발로 두 경기 나서지 못한 선수들이 나와서 잘하면 또 주전들도 그 다음 경기 나와서 경쟁심이 생깁니다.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어, 잘해줄 거라고 믿고 사실 우리나라의 지금 후보 선수들 기량 차이가 거의 없어요.
아, 그럼요.
네, 상당히 좋은 선수들입니다, 다. 그래서 잘해줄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도 우리가 사실 이제는 정말 십육 강을 넘어서 그 이후 이후를 지금 바라보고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성공하려면요, 로테이션이 한두 번은 꼭 성공을 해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에게 지금 가장 이제 어려운 과제가 하나 있다면, 우리 선수들이 사실 지금 기니 아르헨티나 상대만으로도 굉장히 열심히 뛰었어요. 그래서 어, 이른바 어, 좀 시쳇말로 체력적으로 퍼지는 상황이 이제 오는 타이밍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 이것을 잉글랜드전을 슬기롭게 로테이션을 해서 잘 넘어갈 수 있다면 우리가 그 이후까지 전진하는 데 있어서는 아주 이게 약이 될 겁니다.
네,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전승으로 십육 강 가죠 뭐.
어,
전승 가야죠.
네.
전승 가야죠.
자, 이렇게 우리 대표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이번 대회 전체로 봤을 때 또 하나 또 큰 화제를 몰고 온 게 있습니다. 비디오 판독 시스템을 이번에 도입을 했는데요. 자, 오심도 축구의 일부다, 경기의 일부다, 이런 말이 또 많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심도 경기의 일부라는 말은 판독을 할 수가 없을 때 그냥 어, 그거를 묻어서 어떻게 보면 좀 정당화를 하는 그 얘기였죠. 그리고 뭐 모든 스포츠가 그렇습니다만 사실 오심들이 다 섞여 있지 않습니까? 수많은 오심들이 섞여 있는데 이걸 판독을 못하는 상황이니까 이제 아이 그래 오심도 경기 안에 다 포함되는 거야 그 얘기를 하는 거지만 판독을 적절히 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오심은 최대한 제거하는 것이 가장 좋은 거고, 저는 이번 대회의 엠브이피는 뭐 우리 선수들도 <laughs> 있습니다만 전체 대회를 보면은 이 video assistant referee, 이 비디오 referee가 사실은 이번 대회 여태까지 가장 화제의 인물은 아닙니다만 화제의 인물은 아니고 어쨌든 화제의 주인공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사실은 여러 다른 경로들을 통해서 우리 K리그가 뭐 칠월 말 하기로 했었다. 그런데 지금은 칠월 초로 이제 좀 당길 예정입니다만 사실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물론 우리 K리그 같은 경우에는 이 장비나 이 방송 또 촬영 이 문제가 또 사실은 이게 또 금전도 많이 들어가는 것이고, 그래서 교육과 테스트 이런 작업이 그래도 필수적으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약간 또 칠월이라고 한 건데, 저는 사실은 가능하면 가능할수록 이것은 빨리 하면 좋다. 그리고 지금 보시지만은 사실 장점이 거의 다고 사실 단점이 거의 없어요. 지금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지도 않고 경기 흐름이 끊어지는 것도 아니며, 그리고 모든 상황에 이게 다 적용되는 것도 아니고, 팀에서 하자고 항의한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에서는 막 봅시다 봅시다 막 이런 장면이 있지만은 이거는 야구가 아닙니다. 그 주심이 팀의 요청을 듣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이거는 어디까지나 주심의 최종 결정, 그리고 거기에 제한할 수 있는 거는 어, 비디오 그 referee석에 있는 그 비디오 referee들밖에 없어요. 그래서 거기서 어, 얘기가 오가고 주심이 보겠다라고 하지 않으면은 이거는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다들 이제는 아시겠습니다만 페널티킥 상황, 퇴장 관련 상황, 골 관련 상황, 그리고 오 번 선수가 반칙했는데 십오 번 선수 어, 내보내거나 이런 뭐 어처구니 없는 이제 선수의 아이덴티티를 확인하는 상황, 요거 말고는 지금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완벽하게 지금 잘 돌아가고 있다. 그래서 더 이상 어, 중요한 오심은 축구 경기의 일부가 아닙니다. 아니어야 합니다. 네.
네.
이제 단 하나, 이제 앞으로 혹시 어 약간 이제 그런 논란이 생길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는데요. 그 부분이 이제 시행착오, 이 운영한 과정에서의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이제 깔끔하게 해소되기 위해서는 페널티킥 상황이 됐던 골 상황이 됐던 퇴장 상황이 됐던 박스 안에서 우리가 보통 세트피스 상황 같은 데서 많은 접촉들을 합니다. 보통 축구가요. 뭐 저지를 이렇게 잡는 경우가 많고 또 선수끼리 이렇게 어? 물리적인 접촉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제 지금 이 비디오 판독 같은 경우는 안에서 video assistant referee가 심판이 보지 못한 것 같은 상황을 먼저 요청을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안에서 video assistant referee의 성향에 따라서 예. 그 박스 안에서 일어나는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물리적인 접촉이 사실은 엄밀히 얘기하면은 반칙 상황으로 잡아낼 수 있으면 다 걸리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그런 게 이제 안에 있는 비디오 referee, 그 referee의 성향에 따라서 요청이 들어갈 수도 있고 요청이 안 들어갈 수도 있는 상황도 분명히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요청이 들어가면 일단 주심 같은 경우는 요즘 분위기를 보니까 그 요청에 대해서는 한번 확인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는 또 결정을 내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현재까지는 큰 논란 없이 잘 되고 있습니다만 주심이 저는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주심이.
그렇죠.
결국은 최종 권한은 주심이기 때문에 보조입니다. 이 video assistant는 말 그대로 assistant referee입니다. 어시스턴트 쪽에서 여러 가지 그 사람들의 또 사적인 견해에 의해서 박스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물리적인 접촉이 들어와도 본인들 주심이 그런 결정을 단호하게 그런 정도는 괜찮다 하고 딱딱 끊을 수 있게끔 잘 결정해야 됩니다.
그럼요. 예.
근데 이제 그런 부분 아주 일부입니다만 그렇게 약간 우려되는 부분만 제외하면 현재까지는 일단 잘 돌아가고 있다.
아니, 주심의 성향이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럼요.
그러니까 비디오 referee의 성향에 따라서 이 사람이 제한할 수는 있는데 그거를 보느냐 안 보느냐 자체를 결정하는 것도 주심이고, 설령 본다 하더라도 어, 내 관점에서는 이건 괜찮아.
네.
그러면은 어, 결국은 정말로 중요한 거는 역시 여전히 주심의 성향이다. 아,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네, 뭐 우리 대표팀 분위기의 뭐 변화도 물론이고 이제 비디오 판독 시스템을 도입한 경기 운영도 그렇고 여러 가지 변화를 볼 수 있는 이번 대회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금요일 오후 여덟 시 우리나라가 이제 잉글랜드와 마지막 조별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뭐 편안하고 자신감 있게 경기를 펼치겠지만 우리는 또 그보다 훨씬 더 열심히 응원을 또 해야겠죠?
그렇죠. 격려해주고요.
네,
네. 실수했다고 절대 뭐라 하지 말고 지금 연령대 선수는 격려, 칭찬을 많이 해줘야 됩니다.
사랑과 격려.
네, 맞습니다.
네, 저희 원투펀치도 많이 필요로 합니다. <laughs> 사랑과 격려. 네. <laughs> 자, 우리 선수들 많이 응원해 주시길 바라고요. 일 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는 이제 유로파리그 결승 알파신 분석 준비했습니다.